Human Genome Project라고. 요즘엔 이거 다 사업이 끝나서 이런 얘기 잘 안 씁니다. 인간 유전체 사업, 줄여서 HGP라고 했을 때 이제는 제목을 바꿔야 돼서 뭐라고 하냐면 디엔에이 자동 염기 서열 분석. 뭐 이렇게 길어. 디엔에이인데 디엔에이 자동 염기 서열 분석에서 어, 여기에 이 자동차가 빠지거나 또는 서열 염기 분석이라고 되고 염기 서열 분석이라고 되고 디엔에이 빼도 되고 이게 오토매틱으로 일어나서 좀 더 빨리 하는 방식을 찾아야 돼요. 요즘에는 그런데 과학이 발전하다 보니까 이 교과서에 나와 있는 방식을 잘 쓰지 않습니다. 더 획기적인 방식을 써서 시간이 매우 단축돼 있어요. 이것도 더 빨리 하는 방법이 나오고 있죠. 이런 기법도 어, 좀 더 속도가 증가돼 있는데, 왜냐면 이제 서열을 분석한다는 게 이 디엔에이가 한 절편만 돼도 뭐 수천 kilobase는 기본이고, 어, 더 길면 막 그 억 단위로 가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늦, 늦으면 안 돼요. 여러분 삼십억 염기쌍을 전부 다 복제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한 세 시간밖에 안 걸려요. 세네 시간 만에 복제를 하거든요. 근데 복제를 그렇게 빨리 하는데 분석하는데 만약에 한 달이 걸리면 좀 그렇지 않나? 사람 서열 읽어가는데 이십 년 걸렸다고요. 처음에 이거 할 때 이십 년 걸렸어요. 근데 지금의, 지금은 그 속도를 얘기 안 하고 전체 염기서열을 분석하는데 얼마나 걸리느냐? 일 초 걸려요. 네? 삼십오 염기쌍을 읽어가는데 뿅! 끝! 이렇게 된다고요. 에이, 뻥이 심하시네요. 그게 과학이에요. 자동 염기서열 분석의 원리를 기억합시다. 이거 원리가 중요하겠죠. 어, 복제 기법 또는 피씨알의 기법을 또 씁니다. 피씨알을 또 쓰는 거예요. 그런데 디엔티피 대신에 디디엔티피가 붙으면 복제가 중단되는 것입니다. 자, 이 디엔티피라고 하는 것은 디엔에이의, 디엔에이의 성분이 되는 뉴클레오타이드입니다. 디엔티피가 어, 네 가지 종류가 있다 그랬어요. 그 네 가지 종류가 D, 에이티피, 지티피, 씨티피, 티티피입니다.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당 구조를 살펴보면은 일 번 탄소 옆에 당연히 염기가 붙어 있고 이 번 탄소 아래에 H가 있고 삼 번 탄소 아래에 오에이치가 있어서 여기에 새로운 뉴클레오타이드가 와서 인산 결합을 할 수가 있는데 이쪽에 인산이 있어서 뉴클레오타이드인데 디디엔티피는 봐봐요. 띄고 띄었다 돼. 띄고 또 띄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염기가 있는 건 맞지만 이쪽 이 번 탄소와 삼 번 탄소에서 여기 H고 이쪽도 H라는 사실인 거죠. 그래서 새로운 뉴클레오타이드가 붙을 수가 없어요. 인산은 똑같고요. 근데 어쩌라고? 저렇게 했는데 어쩌라고? 그래서 실제로 한번 분석을 해보자. 디엔에이 염기 서열을 분석을 한번 해보자. 해보면 알겠지. 그래서 얘가 나와 있네요. A A C H C T T. A A C H C T T. 지금 이게 디엔에이인데 서열을 모릅니다. 네? 여기 나와 있는데요. 아니, 모른다고 치고. 모른다고 치고. 그래서 서열을 이제부터 알아가 보자. 알아가 보자. 알아가 봐. 그럴 때, 그럴 때 복제를 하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뭐가 필요하냐면 primer가 필요합니다. 오 번 말단 T, T, G, T를 primer로 쓰겠습니다. 이것을 primer로 두겠다는 것은 여러분 이 primer가 T, T, G, T인지 알았다면은 분명히 이 부분은 서열을 분석을 한 거예요. 다른 방식을 써서라도 이 서열을 읽은 것입니다. 그 방법은 다양한 다른 기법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찾아내고 나서 이제 뭐 하느냐, 복제를 시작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이거랑 얘를 같이 넣어주는 거거든. 이것도 네 종류고 얘도 네 종류야. 디에이티피, 지티피, 씨티피, 티티피가 있듯이 디디에이티피, 지티피, 씨티피, 티티피가 있는 거야. 그러면 지금 여기 primer가 있는데 이 상태에서 디에이티피가, 디엔티피가 붙을 수도 있어. 그럼 뭐가 와야 돼? 어쨌든 여기 온다면 시토신이 올 거 아니야? 시토신이 오면 계속 이어지겠지. 그러면 만약에 이게 시토신이었다면 여기 구아닌이 오고 아데닌이 오고 아데닌이 오면서 끝날 수도 있지. 근데 그게 아니라 만약에 이 첫 번째 과정에서 시토신이 디디씨티피면 어떻게 돼? 디디씨티피가 붙었다면 요렇게 동그라미를 쳐서 그럼 거기서 끝나죠. 더 이상 합성이 안 되니까요.
이해하겠어요? 이거 붙으면 그 다음엔 합성 끝이야. 디디씨티피가 붙으면 그 다음에 복제가 없어. 거기까지야. 그럴 때에 얘네들의 이 C 여기서 끝나는 이 절편은 여기가 삼 번 말단이 되겠지만 제일 짧아요. 생긴 절편 중에서 제일 짧은 게 생겨요. 또 어떤 게 생길 수 있을까요? 여러 절편이 생기잖아요. primer 있고 이번엔 C는 그냥 C. 아이고, 그냥 C. 근데 다음에 올 G가 디디지티피. 디디가 왔다. 그럼 이게 두 번째로 짧은 거. 그 다음 또 어떻게 나와? five prime, primer, 씨지까지도 뭐? 디엔티피. 근데 아데닌이 여기에 디디에이티피가 왔다. 끝. 또 뭐 있어요? 오 번 말단 빰빰 C, G, A 맨 마지막 게 디디에이티피. 그럼 절편이 모두 몇 가지 생겼어? 네 가지 생겼지. 절편의 길이가 다르지. 그럼 뭘로 분석할 수 있을까? 방금 설명한 전기 영동으로다가 지문을 만들면 되겠죠? 그랬을 때 전기 영동 한 줄로 만들어도 되겠네요. 마이너스 극, 플러스 극 설정합니다. 네 줄. 일, 이, 삼, 사. 근데 얘가 누구야? 봐봐요. 자, 여기서 여러분 이것을 일 번, 어, 일 번, 일, 이, 삼, 사 되겠죠? 일, 이, 삼, 사라고 해볼까요? 얘 누구예요? 그렇죠. 근데 이거를 서, 넘버로 붙이지 않았대요. 왜냐면 요 끝에 있는 디디짜리는 디디엔티피에는 전부 다 형광표지를 하면 돼요. 저 형광표지 기술도 다 특허가 나 있는 거야. 저런 거 하나 특허 내놔도 먹고 사는데 지장 없어요. 어마어마한 로열티가 들어와요. 괜찮죠? 형광표지가요? 세상은 특허의 향연들이야. 대부분 다 특허가 나 있어요. 여러분 생각하는 것들 상당수는 이미 누군가가 십수년 전에 다 끝내놨을 겁니다. 내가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 검색해봐요. 이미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돼 있는 게 그럼 누군지 여러분 느낌이 오나? 색깔로 했을 때 얘가 누구야? 여기 뭐가 와야 돼? 뭐가 나타나? 아데닌, 아데닌. 요 끝에 것만 읽으면 돼. 그게 보인다고. 그 다음에 아데닌, 구아닌, 시토신이겠지? 지금 읽은 건 우리가 알고자 하는 목적 디엔에이의 서열이 아니죠? 요게 목적 디엔에이, 알고자 하는 염기의 디엔에이입니다. 그걸 읽으려면 어떻게 돼요?
상보적 염기를 읽어야 되죠. 아데닌, 아데닌, 구아닌, 시토신이 알고자 하는 염기의 서열이 아니기 때문에 상보적으로 읽었더니 뭐가 돼? 티민, 티민, 시토신, 구아닌이지. 티티씨지인데, 근데 여러분, 이게 몇 번 말단이 될까요? 오 번 말단이 되는 것이죠. 왜냐면 얘에 대해서 상보적으로 읽었더니 여기잖아요. 프라이머를 기반으로 쭉 읽었을 때 가장 끝부분은 오 번 말단의 끝부분 서열이 나오는 거예요. 가장, 그래서 정리할 때 가장 긴 염기, 긴 절편에 붙어있는 디디엔티피는 그 상보적 염기 서열이 목적 디엔에이의 오 번 말단 염기 서열을 제공한다는 거예요. 그럼 이 끝은, 여기 G는 삼 번 말단의 염기 서열이냐에 대해서는 그렇지가 않다. 왜냐하면 여기에 프라이머가 있기 때문에 프라이머에 대해서 상보적으로 읽어야 하기 때문에 요만큼이 비어있고 이쪽에 삼 번 말단이 와야 돼요. 그것은 얘에 대해서 상보적으로 읽어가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프라이머가 어떻게 되냐면 프라이머는 이쪽 삼 번이고 여기가 오 번이거든. 그래서 이게 티티지티니까 읽을 때 에이에이씨에이가 되는 거예요. 다 읽어낼 수 있는 거죠. 여러분은 경험적으로 기억할 때 아, 가장 긴 염기 서열의 상보적 염기가 알고자 하는 목적 디엔에이의 오 번 말단 끝 염기 서열이 된다는 것을 연결시켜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